역사의 기록, 말씀과 기도.
Audiobook, Part three, the sixth chapter.
이기는 삶, 이기는 신앙이다.
결국에는 선이 이기는 역사다. 구약에서 신약까지 육천 년의 구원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 역사를 펴시든지 시대마다 사명자를 보내서 그 시대에 해당되는 목적을 이루어 가시면 사탄과 하나된 악의 편은 항상 하나님의 사람들과 겨루며 자기 뜻을 이루려 했다. 신약 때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사탄과 악한 자들은 하나 되어 자기 뜻을 이루려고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예수님과 주를 따르는 자들과 다투고 싸웠다. 그러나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처럼 항상 사탄과 악을 이기고 이기셨다. 예수님은 한 나라를 통치하러 온 왕이 아닌 온 세상을 구원하러 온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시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하나 되어 행하시고 성자께서 예수님의 몸을 쓰고 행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탄과 악한 자들을 이기고 이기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기시니 하나님께 부름과 택함을 받고 온 자들, 진실로 예수님을 시인하고 믿고 따르는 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행함으로 이겼다. 어느 시대든지 하나님 편, 예수님 편, 선의 편은 구원의 역사만 펴나가는데도 사탄과 악은 항상 선의 편을 싸우는 대상으로 두고 공격한다. 사탄과 악의 편은 결국에는 질 것을 알면서도 그리하는 것이다. 자꾸 악의 편이 선의 편을 넘어뜨리려고 하니 선의 편도 싸우지 않을 수가 없다. 섭리 역사는 지난 사십사 년 동안 항상 사탄과 악과 맞서 선한 싸움을 해왔다. 선생이 이십일 년 동안 홀로 산기도를 할 때도 성경을 읽으며 예수님께 말씀을 배울 때도 사탄은 늘 사람을 쓰고 방해하며 막았다. 그러나 삼위와 예수님이 함께 행하시니 결국 다 이기고 시대 말씀을 배우고 나왔다. 그리고 예수님의 육신이 되어 세상에 생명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왔다. 그런데 사탄과 악을 이기고 나왔어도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전하니 사탄과 악은 또 막고 싸움을 일으켰다. 사탄과 악한 자들과 모르는 자들은 선의 편이 잘못됐다고 했지만 사명자를 통해 말씀을 듣고 이 시대를 따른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다시 오신 성자와 예수님의 영을 맡고 일체되어 성령과 함께 지금까지 역사를 펴왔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고 사탄과 악과 무지의 세계로 끌려가는 자들에게 개인, 가정, 민족적으로 시대 복음을 전해주어 하나님과 주를 섬기게 해준 것이다. 그리함으로 우리는 이기는 삶을 살아왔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선이 지고 끝나는 역사는 없었다. 하나님이 절대 행하시니 결국에는 선이 이기는 역사였다. 선한 자들의 싸움은 선의 싸움이며 믿음의 싸움이다. 또한 하나님 앞에 진실한 싸움이며 삼위와 예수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면서 싸우는 것이다. 섭리사는 다시 오신 성자와 예수님이 시대 사명자와 따르는 자들을 신부로 삼고 그 육신을 쓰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면서 온 역사이니 이것이 크고도 크다. 인간으로 태어나 최고의 희망을 이룬 것이고 성삼위와 예수님의 뜻을 이룬 것이다. 그러므로 위축되거나 쓰러지지 말고 역사에 대한 믿음과 자부심을 가지고 끝까지 가야 된다. 삼위와 예수님과 사명자와 함께 말씀을 행함으로 그 능력과 힘을 받아 사탄과 악과 싸우며 이기고 또 이기는 것이다. 삼위와 예수님과 사명자와 함께하는 자는 이긴다. 예수님은 절대 자기와 함께하면 이기고 성공한다고 말씀하셨다. 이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과 항상 함께하며 행하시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들을 보면 나 스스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라고 하셨다. 사탄과 악을 이길 수 있는 이는 오직 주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나님과 일체되어 행하는 자, 곧 하나님이 보낸 자 예수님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와 일체되어 살면 사탄도 악도 두려울 것이 없다. 과정 중에 힘들고 어렵더라도 결국에는 반드시 이기기 때문이다. 이 시대도 그러하다. 삼위는 예수님을 통해 시대의 사명자를 가르쳐서 보내셨고 항상 사명자의 육신을 쓰고 같이 행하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하면 이긴다. 승리한다. 라고 말씀하신다. 사명자 스스로는 세상과도 사탄과도 악과도 싸워서 이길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시대의 뜻을 펴라고 사명을 주시고 항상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낸 사명자와 일체되어 살면 이길 수 있다. 사람 스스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두고 하는 구원의 일이니 삼위도 예수님도 늘 사명자와 함께 행하신다. 고로 사명자를 따라 행하여라. 그러면 지난날 그러했듯이 앞으로도 계속 이기고 이긴다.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상을 주어 영원히 빛나게 해주신다. 선의 편에 서서 사탄과 악을 이긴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 첫째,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과 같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해주신다. 예수님이 생명나무이시니 생명나무의 열매는 이 시대에 예수님이 영으로 다시 오셔서 주시는 시대 말씀을 말한다. 또한 실제 천국에는 생명나무 열매가 있다. 이긴 자의 영은 그 열매를 먹게 된다. 이 말씀에 해당되는 자는 다시 오신 주님과 일체된 신부들이다.
둘째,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 말씀과 같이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해주신다. 첫째는 육이요, 둘째는 영이다. 영이 해를 받지 않으면 천국이나 황금성 천국으로 가게 된다. 셋째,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이기는 자에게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고 또 흰 돌을 주신다고 했다. 신약시대에는 신약 말씀이 만나이고 성약시대에는 성약 말씀이 만나이다. 신약때의 흰 돌은 예수님을 말하고 흰 돌 위에 기록한 새 이름은 재림 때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말한다. 이는 이기고 승리하여 받는 자 외에는 알 수가 없다. 넷째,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이기는 자와 끝까지 주의 일을 지키는 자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다고 했다. 다섯째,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을 보면 이기는 자에게는 흰옷을 입히고 생명책에 그 이름을 기록해 주신다고 했다. 영의 세계를 보면 이긴 자는 모두 깨끗하고 빛나는 흰옷을 입고 다니고 천국이나 황금성 천국의 영들도 그러하다. 반면 진자는 영계에서 어두운 검정 옷을 입고 다니고 사탄과 악한 영들도 그러하다. 육의 세계에 있는 자기 육과 혼도 자기 영의 주관을 받고 산다. 이기는 자는 생명책에 그 이름을 기록하여 지우지 않겠다고 했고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도 그 이름을 시인해 주겠다고 했다. 이 말씀은 영원한 축복의 말씀이다. 여섯째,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이기는 자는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해주시고 그 위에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예수님의 새 이름을 기록해 주시겠다고 했다. 이 말씀대로 이긴 자들은 하나님의 새 역사에 남아있고 진 자들은 하나님의 주관권을 벗어났다. 하나님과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맡고 일체되어 이긴 자는 하나님의 새 역사 성전의 기둥이 되어 결코 하나님의 역사를 떠나지 않는다. 성경에 기록된 바와 같이 이긴 자는 오늘도 성삼위와 예수님과 시대 사명자의 주관권에 살고 있다. 시대마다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고 그와 일체된 자들에게는 이같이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상을 주시어 영원히 빛나게 해주신다. 이기는 삶, 이기는 신앙. 일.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 말씀대로 하나님이 보내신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을 절대 믿고 영접하여 신부가 되어 사랑하고 그를 보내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일체되고 시대 사명자까지 일체되어 살면 항상 사탄과 악과 무지를 이기는 삶을 살게 된다. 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편이 되고 하나님이 보낸 자의 편이 되어 행해야 사탄과 악을 다스리고 이긴다. 사탄과 악은 무지이며 거짓이다. 하나님은 결국 이 무지와 악을 정령코 멸하신다. 그러니 아무리 사탄과 악이 이기려고 발버둥쳐도 이길 수 없다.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행하시니 하나님과 그 보낸 자의 편에서 사는 자들은 항상 이긴다.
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했다. 이와 같이 삼위와 예수님 그리고 시대 사명자를 믿음으로 사탄과 악과 무지를 이기는 것이다. 사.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대로 끝까지 충성하면 이기는 자가 되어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 오. 민수기 십사 장 육 절 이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주신 땅을 긍정적으로 보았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복지에 들어갈 때 긍정적으로 원망과 불만 없이 갔기에 그 험난한 여정을 거쳐 앞이 보이지 않는 싸움에서 이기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차지했다. 이와 같이 우리들도 지금까지 이기면서 온 것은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원망과 불만 없이 전능하신 삼위와 예수님과 사명자를 대해왔기 때문이다. 그리함으로 우리도 새천년 역사의 땅을 차지한 것이다. 앞으로도 이렇게 하면 또 이긴다. 육. 스스로 분쟁하지 않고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서로 위로하고 돕고 형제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며 행해야 이긴다. 칠. 선이라도 하나님과 주를 떠난 삶은 사탄도 악도 이길 수 없다. 어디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상황과 환경에 처해 있든지 전능하신 절대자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늘 함께하며 예수님을 잊지 않고 시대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삶, 하나님과 주를 떠나지 않고 사는 삶, 이것이 이기는 삶, 이기는 신앙이다. 팔. 빛이어야 어둠을 몰아낸다. 그러므로 빛에 속해 살아야 자기에게서 사탄과 악을 모두 몰아내고 이긴다. 하나님의 선의 빛에 속해 살아야 자기 마음과 삶에서 천국이 일어나 이기는 삶을 살게 된다. 사탄과 악이 존재하는 한 마음의 천국도 시대의 천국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구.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항상 기도하고 삼위께 찬양으로 각종으로 영광 돌리며 행해야 어려움을 이기고 사탄과 악과 무지를 이긴다. 십. 사탄과 악은 자기 육성과 육의 생각을 통해 들어오기 때문에 먼저는 자기 육성과 육의 생각을 이겨야 된다. 그래야 사탄도 악도 이기는 삶을 살게 된다. 십일. 사탄과 악은 사람을 무고히 미워할 때 그것을 조건으로 삼고 들어온다. 고로 형제를 미워하지 않아야 사탄과 악을 이기고 다스린다. 십이. 사탄은 거짓으로 말할 때 들어오니 거짓을 말하지 않고 진실하게 말하며 행해야 된다.
십삼. 삶 속에서 엎어지기도 하고 쓰러질 때도 있지만 다시 일어나서 시대의 말씀을 배우고 계속해서 온전하게 자기를 만들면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원하시는 일들을 해나가는 것이 이기는 삶, 이기는 신앙이다. 십사. 각종 유혹과 꾀물 물리치고 게으름과 육적인 생각과 행위들과 싸워 이기고 자신의 고귀한 사랑을 가지고 삼위와 예수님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다. 십오. 복음을 전하여 생명들을 구원하는 것이 이기는 삶, 이기는 신앙이다. 시대에 복음을 전해주고 생명들을 구원하는 삶을 사는 자들은 생명의 면류관을 받고 육과 영도 그 행위대로 축복을 받게 된다. 십육. 개성대로 자기 맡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다. 섭리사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할 일이 있다. 놀지 말고 모두 하나 되어 화평하게 자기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해야 된다. 십칠. 감사하고 기뻐하며 항상 진정으로 기도하며 사는 것이다. 십팔. 섭리사의 모든 사람들은 한 몸의 지체와 같아서 누구 한 사람이 문제를 일으키면 전체가 다 고통을 받게 된다. 고로 누구든지 문제를 일으키지 말고 저마다 자기 위치에서 해야 될 일들을 잘하는 것이 이기는 신앙이며 이기는 삶이다. 십구. 신앙의 일뿐 아니라 육에 해당되는 일들도 놀지 말고 하는 것이다. 자기 할 일을 행하고 경제를 잘 운영하는 것이 이기는 삶, 이기는 신앙이다. 이십. 힘든 때일수록 더욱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자신과 섭리사를 점검하여 온전히 할 것을 찾아 온전하게 하고 삼위와 예수님을 더욱 부르며 가까이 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더욱 온전하게 하는 것이 이기는 삶, 이기는 신앙이다. 이십일. 각자 자신이 찾아서 행해야 될 것을 꼭 행하며 살면 이기는 삶을 살게 된다. 역사의 기록.
Words and prayers.